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삶의 깊숙한 곳까지 스며들어 우리를 더 나은 존재로 이끌어줄 놀라운 통찰력, 바로 사성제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이 영상은 여러분의 삶의 변화를 가져다줄 특별한 여정으로 안내할 것입니다. 먼저 사성제가 무엇인지 간단히 알아볼까요? 사성제는 네 가지 거룩한 진리라는 뜻으로 불교의 핵심 가르침입니다. 마치 인생의 네 가지 중요한 이정표와 같습니다. 사성제는 첫 번째 진리는 고성제, 즉 모든 것은 괴로움이다입니다. 사성제는 삶에는 고통이 따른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죠. 사성제는 두 번째 진리는 집성제, 괴로움의 원인입니다. 왜 우리가 고통받는지 그 원인을 파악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진리는 멸성제, 괴로움의 소멸입니다. 고통을 어떻게 끝낼 수 있는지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 진리는 도성제, 괴로움을 없애는 방법입니다. 이 모든 것을 실천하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려줍니다. 자, 이제 이 사성제가 어떻게 현대 심리학과 연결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마치 오래된 지혜와 현대 과학이 만나 우리 삶의 문제를 해결하는 마법 같은 순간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과거를 바꾸는데 에너지를 쏟지 말고 현재의 나를 바꾸는데 집중하라. Change your thoughts and you change your world. 고성제, 즉 모든 것은 괴로움이다는 현대 심리학의 현실 수용과 일맥상통합니다. 삶의 고통을 부정하거나 회피하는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신분석학의 프로이트는 고통을 극복하기 위해 현실을 직시하고 억압된 감정을 해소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집성제, 괴로움의 원인은 심리학에서 말하는 자기 성찰과 연결됩니다. 고통의 원인을 자신의 내면에서 찾아야 합니다. 융은 자신을 알라라고 말했습니다. 자신의 그림자를 마주하고 진정한 자신을 발견해야 합니다. 멸성제, 괴로움의 소멸은 긍정심리학과 연결됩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행복을 추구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틴 셀리그만은 강점 기반 접근을 통해 자신의 강점을 발견하고 활용하여 행복을 증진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도성제, 괴로움을 없애는 방법은 심리학의 다양한 치료법과 연결됩니다. 명상, 인지 행동치료, 마음챙김 등 고통을 극복하고 행복을 증진하기 위한 방법들을 제시합니다. 붓다는 마음이 이끄는 대로 길을 걸어라라고 말했습니다. 자신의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고 자신만의 길을 찾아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사성제는 우리 삶을 변화시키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현대 심리학과 연결되어 우리에게 깊은 통찰력과 실천적인 지침을 제공합니다. 시작하는 방법은 말을 멈추고 행동하는 것이다. The way to get started is to quit talking and begin doing. 오늘부터 사성제의 지혜를 삶에 적용해 보세요. 고통을 인정하고 원인을 탐구하고 해결책을 찾고 실천하는 과정을 통해 여러분의 삶은 더욱 풍요롭고 행복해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